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고향을 아끼고 사랑하시는 향우 여러분, 장군의회 의장 유상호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어렵고 힘든 생활 속에 우리의 고유 명절인 한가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황금 들판의 풍요와 오복백가가 풍성한 결실의 계절에 풍요롭고 넉넉한 한가위가 되어야 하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한 국난의 시기에 예기치 못한 코로나를 대비하여 이동을 자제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장군의회에서도 국민의 안전을 위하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예방 철저히 기하고 있으니 그리운 부모 형제의 안전과 개인의 안전을 위하여 고향 및 친지 방문을 자제하여 주시고 서로의 건강과 안부를 묻는 전화 한 통화로 각 가정에서 쉬시면서 차분하고 여유로운 한가위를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국난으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서로의 건강을 위하여 안전수칙을 잘 준수하여 어느 때보다 넉넉하고 여유로운 한가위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여러분의 모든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